내 돈 주고 내가 사서 요리조리 뜯어보고 살펴보고 분석한 좋은 제품들 여러분에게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모기훈증기. 자려고 누웠는데 귓가에서 모기가 윙윙거리면 진짜 공포 그 자체죠. 그래서 전기 모기약을 자기 전에 꼽아놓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끄곤 하는데요. 그런데 가끔 아침에 모기약을 끄고 나오는 걸 깜빡 잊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화재 위험성도 많아지고 약도 낭비되는 것 같아서 타이머도 있고 조명 기능도 있는 일석이조 모기 훈증기로 교체했습니다. 모기 훈증 기능은 세 가지의 시간 설정이 있어서 내가 원하는 시간 동안만 사용할 수 있어서 무척 편리하고요. 여름이 아닌 모기약이 필요 없는 시기에는 느낌 있는 조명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윗부분에 둥근 다이얼을 돌리면 빛이 조절되는 기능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부드럽고 안정감 있는 디자인에 튀지 않는 색감까지 갖추고 있어 시판 조명 못지않은 은은한 조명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따로 리퀴드에 구입하지 않고요. 기존에 사용하던 액상을 사용했는데요. 시중에 리필용 액상은 대부분 사용이 가능하지만 안 되는 것도 있다고 하니까 그 부분은 상세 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캔돈. 캠핑 가서 캔맥주에 요 캔 삼겹 드셔보세요. 돼지고기로 유명한 도드람에서 나온 캔삼겹인데요. 이렇게 캔으로 포장이 되어서 나오니까 아이스박스에 음료와 같이 보관할 수 있어서 여름철 야외에서 사용하기가 매우 편리하더라고요. 보통 육류는 냉장고에 보관해도 금방 상하기 때문에 바로 먹어야 되는데요. 요 캔 삼겹은 포장 때문인지 유월 이십오일에 배송받은 제품의 유통기한이 무려 일주일이나 되더라고요.
칠월 삼일까지.
캔을 열자마자 정육점에서 바로 가져온 듯한 신선함이 느껴졌는데요. 무엇보다 삼겹살은 지방과 단백질의 비율이 아주 중요하잖아요. 이 도드람 캔돈은 황금 비율을 가지고 있어서 구웠을 때 삼겹살의 풍미를 한껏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용량은 한 캔에 삼백 그램으로 둘이 먹기 적당한 양이고요. 굽기 좋은 알맞은 크기로 잘라져 있기 때문에 캠핑장이나 야외에서 정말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주문 후 제작 방식이니까 주말에 캠핑 계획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원목 냄비 받침. 이십 년 넘게 살림을 하면서 냄비나 후라이팬은 좋은 것을 사야 한다는 것을 매번 깨닫게 되는데요. 정작 좋은 것을 사야 하는 것은 그러한 냄비를 받쳐주는 냄비 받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의 냄비 받침을 찾다가 발견한 원목 냄비 받침입니다. 굳이 이 돈 주고 이런 비싼 냄비 받침을 왜 사람들이 좋아할까 궁금했는데요. 받아보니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가장 좋았던 건 인테리어 용품이 따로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구입한 것은 여덟 개의 원목 조각으로 이루어진 냄비 받침이었는데요. 세 개가 한 세트로 구성되어서 거치대어 포개져 있고 식탁에 올려두면 마치 크리스마스 나무처럼 보여서 자꾸 눈길이 가더라고요. 두께도 두꺼워서 웬만한 큰 냄비나 돌솥 냄비도 거뜬히 받칠 수 있고요. 냄비를 들면 다시 원위치가 되어서 그대로 들어서 거치대에 꽂아두면 되니까 사용도 매우 편리합니다. 원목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물기가 많은 뜨거운 그릇이 자주 닿아도 변형이 되거나 뒤틀림이 없고요. 음료를 마실 때 컵 받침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등 요모조모 쓰임새가 많은 물건입니다. 무엇보다 디자인이 예뻐서 집들이 선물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치약 짜개. 어머, 아이쿠, 아이 찝찝해. 지저분한 욕실 바닥에 치약 뚜껑을 떨어뜨려서 찝찝했던 경험 다들 있으실 텐데요. 아침 저녁으로 사용하는 치약 뚜껑은 자주 열고 닫기 때문에 번거롭기도 하고 뚜껑을 잃어버릴 염려도 많습니다. 그럴 땐 이런 치약 뚜껑이 있으면 얼마나 편하게요. 사용 방법은 치약 입구에 쏙 끼운 다음 치약을 꼭 짜서 칫솔로 닦아내면 되는데요. 입구가 저절로 닫히는 구조라 뚜껑을 다시 닫을 필요가 없어서 아침이 정말 편해집니다. 치약뿐만 아니라 핸드크림이나 각종 헤어용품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식재료를 만드는 식품용 실리콘으로 만들어져서 세척이 편하고 고온으로 살균이나 소독도 가능합니다. 색깔도 다양해서 어울리는 조합으로 구입하시면 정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면 보관통. 보통 파스타면을 봉지에서 꺼낼 때 가로로 뜯고 나서 양쪽을 고무줄로 묶어둡니다. 하지만 가로로 뜯는 게 늘 최선은 아니죠. 원래 파스타면은 세로로 탁 이렇게 뜯는 것이죠. 그리고 남은 파스타면은 요런 전용통에 보관하세요. 요 파스타통은 두 가지 크기의 구멍이 있어서 면을 좀 더 편하게 꺼낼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손으로 잡기 편하도록 일부분이 파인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편하고 몸체가 투명한 색이어서 내용물 확인이 가능하고 파스타뿐만 아니라 국수나 시리얼 등을 보관하기도 좋습니다. 저는 저렴하게 대용량으로 구입한 오트밀을 소분해서 보관하고 있는데요. 평소 대용량의 파스타면이나 국수면을 구입하신다면 이 제품 적극 추천합니다. 슬림형 실리콘 주걱. 얼마 남지 않은 잼이나 고추장을 마지막 한 방울까지 남김없이 긁어주는 실리콘 주걱입니다. 실리콘이지만 몸체는 단단해서 힘있게 잡아도 구부러지지 않고 주걱의 끝부분이 이렇게 부드러워서 병 내부가 아주 잘 닦입니다. 사실 다이소의 실리콘 주걱을 몇 개월째 쓰고 있었는데요. 흰색이라서 그런지 끝부분에 붉은색이 자주 물들고 실리콘이 녹아나는 건지 여름 들어 몸체가 끈적이는 등 사용하기가 꺼려지더라고요. 그래서 검정색으로 쿠팡에서 구입했습니다. 이 실리콘 주걱은 다이소 것보다 몸통 부분이 길고 단단해서 긴 병을 긁어내기 좋고요. 믹서를 사용하고 난 후 내용물을 깔끔하게 긁어내기도 좋았는데요. 특히 머리 부분이 작아서 칼날 사이사이를 통과해 시원하게 긁어낼 수 있는 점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실리콘 주걱은 볶음 요리를 할 때도 좋은데요. 코팅팬에 볶음 요리를 할 때 코팅이 벗겨질까봐 조리도구 신경 쓰시잖아요. 저는 원 플러스 원 제품으로 구입해서 코팅이 벗겨질 걱정 없이 양손으로 요리를 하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계란말이도 양손으로 만들면 더욱 잘 말아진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둥근 주먹밥 틀.
주먹밥을 동글동글하게 만들기 위한 주먹밥 틀입니다. 유부초밥을 만들고 남은 밥으로 주먹밥을 자주 만드는데요. 손으로만 눌러서 만들다 보니까 단단히 뭉쳐지지 않고 자꾸 풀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구입한 주먹밥 틀이에요. 사용 방법은 밥을 틀 안에 넣고 꾹꾹 눌러준 뒤 뒷부분을 살짝 눌러주면 동그란 주먹밥이 쏙 빠집니다. 여기에 눈, 코, 입을 만들어주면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겠죠? 샌드위치 쿡! 샌드위치에 재료를 넘치게 넣다 보면 잼이 손에 묻고 난리도 아니죠. 이럴 때 샌드위치 쿡으로 빵의 테두리를 잘라보세요. 손으로 말끔하게 샌드위치를 들고 먹을 수 있고 도시락에도 깔끔하게 담을 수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 차 거름망. 후라이팬으로 생선을 껍질이 벗겨지지 않게 굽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생선을 비늘을 벗겨 깨끗이 씻은 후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요 거름망을 이용해서 생선 앞뒷면에 밀가루를 아주 얇게 골고루 뿌려주세요. 후라이팬을 달군 후에 기름을 뿌리고 생선을 올리고 생선 위에도 기름을 얇게 뿌려줍니다. 요 얇게 뿌려진 밀가루와 기름이 생선의 껍질 부분을 아주 바삭하게 만들어줍니다. 자석 냉장고 펜홀더. 살림을 하다 보면 이것저것 적어야 할 게 많죠. 보관용기의 내용물도 적어야 하고 장볼 내용도 적어야 하고요. 핸드폰 메모장에 적으면 편하다는 의견도 있지만 매번 핸드폰이 가까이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럴 때마다 볼펜과 메모지를 찾아 헤매지 마시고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자석이 들어있는 실리콘 고리를 볼펜에 끼우고 냉장고나 현관문 등 금속 재료에 붙이면 되는데요. 금속 재료가 없을 경우에는 이 동전 모양의 쇠붙이를 원하는 곳에 붙여 사용하면 됩니다. 주방에서 새로운 요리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바로 메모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하더라고요. 컵 모양 아이스 얼음 트레이. 한 컵 정도의 작은 얼음이 필요할 때 사용하기 좋은 한 컵 얼음 트레이입니다. 냉장고가 작아서 커다란 얼음 트레이는 부담스러울 때, 나만의 개인 얼음이 필요할 때, 또는 작은 얼음을 빨리 얼리고 싶을 때 사용하면 좋은 얼음 트레이예요. 몸체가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얼음이 다 얼면 이렇게 주물러서 얼음을 빼주면 되는데요. 손의 온열을 이용해서 표면을 녹이면 얼음이 쉽게 잘 빠집니다. 용량이 작아서 얼음을 빠르게 얼릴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얼음 트레이인데요. 용기의 절반만 물을 붓고 얼리셔야 예쁜 얼음이 만들어집니다. 얼음이 너무 단단하게 얼어서 뚜껑이 안 빠지면 가운데 부분에 뜨거운 물을 붓고 십 초를 기다리세요. 기가 막히게 쏙쏙 빠집니다. 편의점 얼음 크기의 얼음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국자. 이 제품은 제가 라면을 먹을 때 편하게 먹으려고 구입한 앞접시, 아니 앞국자입니다. 보통 식탁 위에서 찌개를 덜어 먹을 때 주방용 긴 국자는 좀 거추장스러운 부분이 있는데요. 이 앞국자는 길이가 짧아서 걸리적거리는 거 없이 사용하기가 편하고 좋았습니다. 몸통은 삼공사 스테인레스를 사용한 위생적인 제품이고요. 손잡이는 고무가 아닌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열에 강하고 잡을 때도 뜨겁지가 않아서 유사시 국자 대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한지 샤워 타월. 이건 며칠 전까지 제가 사용하던 샤워 타월입니다. 완전 너덜너덜하죠? 아마 몇 년은 사용했던 것 같은데요. 샤워 타월을 바꾸고 싶지만 제가 새 것은 너무 따가워서 사용할 수가 없을 정도로 피부가 예민한 편이거든요. 이제는 이 걸레 같은 샤워 타월을 보내줘야 할 것 같아서 쿠팡을 뒤지고 뒤져서 득템한 안녕 한지 샤워 타월입니다. 부드럽다는 후기가 많아서 구입한 것인데요. 한지로 만들어져 종이처럼 거친 느낌이 강할 것 같지만 마트에서 구입한 일반 타월과 비교해보니까 오히려 부드러운 감이 훨씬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두께도 일반용보다 두꺼운 편이라 거품이 풍부하게 잘나서 사용하기가 좋았고요. 피부 자극도 없어서 저처럼 새로운 샤워타월에 민감한 분이라면 적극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어폰줄 실리콘 케이스. 가방 안에 정리하지 않은 이어폰줄을 보관하면 신기하게도 매번 줄이 이렇게 엉켜있죠. 그렇다고 이어폰을 돌돌 말아 묶어 놓으면 나중에 풀었을 때 구불구불해져서 영 보기가 싫더라고요. 그런데 이 실리콘 케이스는 실리콘의 마찰력이 이어폰 줄을 꽉 잡아주어 엉키지 않게 보관합니다. 케이스에 뚜껑이 있거나 잠금 장치가 있는 것도 아닌데 이어폰 줄이 절대 빠지지가 않더라고요. 또한 이어폰을 꺼낼 때도 엉키지 않게 그대로 꺼낼 수 있고요. 일반 동전지갑만한 크기라서 잃어버릴 염려도 없어서 오랫동안 사용할 제품입니다. 진로 발효 바이오 크린콜. 주방 주위나 식탁 위를 말끔하게 청소해주는 바이오 크린콜입니다. 곡물에서 추출한 발효 알코올로 살균력이 뛰어나고 먹을 수 있는 알코올로 만들었기 때문에 채소에 뿌려서 각종 균을 잡을 수도 있고요. 아이들 장난감 소독에도 좋습니다. 크린콜로 장판 바닥을 닦아보면 검은 때가 묻어나오는데요. 걸레질 청소만으로는 부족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날벌레가 많이 나오는 욕실 배수구에 매일 저녁에 뿌려놓고 자면 날벌레가 전혀 생기지 않고요. 티비를 닦으면 손자국이 사라집니다. 이 외에도 핸드폰이나 리모컨, 방문 손잡이 등 손길이 가는 모든 곳을 소독할 수가 있습니다. 단 사용 시 주의점이 있는데요. 알코올 성분이 공기 중에 남아있지 않도록 환기를 시켜주시고 가스레인지나 기타 화재 발생에 주의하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티크린. 이 티크린은 변기에 요석을 제거할 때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저희 집 고양이가 모래가 마음에 안 들면 가끔 욕실에서 볼일을 보거든요. 냄새도 심하고 타일도 변색이 되는 것 같아서 고민 끝에 구입한 제품입니다. 쿠팡 후기를 보면 위험한 용액이니까 조심해서 써야 한다는 글이 많아서 마스크를 단단히 하고 두꺼운 고무장갑을 끼고 청소를 하였는데요. 누런색이 떨어져 나가는 게 보여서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원래 산업용 변기 청소용으로 나온 제품이니까 구입하실 분들은 신중하게 고민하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